안녕하십니까, 슬립시티 뉴스룸입니다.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매트리스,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수명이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? 오늘은 매트리스를 오래 쓰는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현장에 나가 있는 홍 기자 연결합니다. 자, 홍 기자.
네, 저는 지금 슬립시티 체험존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이 바람 보이십니까? 이게 바로 매트리스 관리의 첫 번째 핵심, 환기입니다. 실내 습도를 50% 이하로 유지하고 하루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창문을 열어주시면 곰팡이와 진드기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
네, 홍 기자, 바람이 상당히 세 보이는데요.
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 먼지, 진드기, 저까지 다 날아가겠습니다.
네, 홍 기자님, 이제 연기 그만하시고요. 리포팅 마저 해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두 번째는 방수 커버입니다. 이거 하나면 땀, 커피, 라면 국물까지 완벽 차단.
라면 국물이요?
아, 네. 그럴 일은 거의 없겠지만요. 혹시라도 침대 위에서 야식 먹다가 실수라도 할 수 있으니까요. <laughs> 근데 이 커버만 있으면 매트리스는 안전합니다. 청소보다 훨씬 간편하죠.
아, 네, 그렇군요. 혹시 더 있나요?
세 번째는 매트리스 회전입니다. 3개월에서 6개월마다 180도 돌려주면 하중이 고르게 분산돼 수명이 늘어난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따, 살짝 무겁네요. 운동 효과도 있습니다.
<laughs> 뉴스 중에 이제 웨이트까지 하시는군요.
몸도 돌고 매트리스도 돌고 돕니다. 일석이조죠.
결국 매트리스 관리의 핵심은 환기, 방수 커버, 회전이군요.
네, 매트리스 관리는 돌리고 덮고 열어두면 끝입니다.
깔끔하네요. 지금까지 슬립시티 뉴스룸이었습니다. 편한 밤 되십시오.
Find your mattress. Sleep City.